천안에 맛있는 즉석 떡볶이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이 밀실 떡볶이는 정말 유명하더라고요. 요번에 이사를 했다고 하는데 어, 꽤 매장이 컸습니다. 이렇게 입구에 여러 떡볶이가 있는데 그냥 제가 생각한 즉석 떡볶이랑은 좀 다른 비주얼이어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. 이때가 식사 때 치고는 좀 이른 감이 있었는데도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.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베스트 콩나물 차돌 떡볶이를 저희는 시켰습니다. 뭐 이러쿵저러쿵 설명이 있고요. 그냥 콩나물 차돌 떡볶이가 제일 베스트라고 해서 시켰고, 맵기는 일 단계로 시켰는데 딱 그냥 이상적인 떡볶이 맵기였어요. 그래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메뉴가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계란 세 알과 라면 사리를 시켰습니다. 떡볶이에 라면 사리 빠질 수 없죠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고추 다진 거와 단무지, 밑반찬이 있고요. 이렇게 버너에 정말 집에서 먹을 법한 그런 후라이팬에 담아서 주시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냉동 고기와 콩나물과 어, 소세지, 떡, 오뎅, 파가 있었어요. 그리고 한 반 정도 조리가 되어서 나와가지고 그냥 금방 끓고 금방 먹었어요. 자, 이렇게 라면 사리는 따로 약간 꼬들꼬들하게 한번 데쳐서 주십니다. 그리고 굉장히 그 사장님인지 알바분인지 친절하셨어요. 자, 이 꼬들꼬들한 거 보이시죠? 아, 맞다. 그리고 파채가 있어서 뭔가 그 파를 크게 썬 것보다 파채로 먹으니까 조금 더 식감이 재밌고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요 파채, 파채. 요 파채가 굉장히 중독적입니다. 아, 떡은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밀가루 떡이고요. 먹어봤는데 그 약간 라면의 향기가 짙은 즉석 떡볶이에요. 그 딱 신라면의 맛이 약간 나는데 정말 호불호가 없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
비주얼은 똑같네.
자, 제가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다 먹게 되더라고요. 그냥 그 딱 자극적인 그 정말 딱 떡볶이의 맛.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벌써 여기가 만석이더라고요. 밀실 떡볶이 추천합니다.